일단 한 가지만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아기가 이제 보다가 재미가 없으면 또 다른 거 하다가 또 자기가 보고 싶은 게 또 나오면 또 보고, 그리고 또 율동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율동 나왔다가 이렇게 영상 나왔다가 또 자장가도 나오고 다른 거 조금 서정적인 애니메이션도 나오고 하니까 아기가 이것도 관심을 보이다가 또 안 보이다가 좀 골라서 보는 게 있어서 아무래도 좀 아기가 그 보다 보면은 그 곰인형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막 티비 앞에 가갖고 이렇게 쳐다보고 그러니까 좀 가까이서 보여주고 싶고 이런 것도 또 기, 어떻게 보면 이벤트잖아요, 애기한테. 그래서 신청을 했어요.